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입니다. 제가 오늘 찾아온 것은요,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촬영하러 왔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요, 주변이 이렇게 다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공기도 정말 좋은데요. 여기에서 보이는 스타필드까지는 차량으로는 한 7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운정역, 야당역까지 마을버스로는 5분에서 7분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복층인데요. 복층 테라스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거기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방이 총 4개이고요. 거실 2개, 그리고 이렇게 작지만 주방도 2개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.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거실과 주방이 엄청 넓게 나와 있는데요. 대면형 구조이기 때문에 더욱더 넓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인 이러한 현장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요, 거실과 그리고 안방이 엄청 떨어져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밤 늦게까지 거실에서 떠들고 아니면 TV를 보셔도 안방에서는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인 오늘의 집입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일반층도 4억대가 넘어가는데요. 오늘의 집은요, 4억이 안 넘어갑니다. 3억대 후반에 65평의 이러한 복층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집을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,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